졸음운전 방지. 이 사탕, 껌, 젤리로 운전 피로를 푸세요. 긴급 각성. 나른한 오후, 무기력함에 지치셨다면? 뻔한 간식 대신 롯데웰푸드 젤리셔스 짱셔요 미니로 일상의 극강의 tension up을 경험하세요. 단 한 입으로 입안 가득 터지는 익스트림한 신맛이 졸음을 날리고 정신을 깨웁니다. 평범함은 NO. 새콤달콤 과일 맛의 완벽한 하모니가 선사하는 짜릿하고 중독적인 시너지를 경험하세요. 컴팩트한 사이즈로 언제 어디서든 힙하게 즐기세요. 6개의 패키지로 sharing도 완벽하죠. 이미 수많은 인싸들의 찐 후기가 증명합니다. 피곤할 때 당 충전용으로 딱 이라는 극찬과 강렬한 신맛 뒤 달콤함의 반전 매력에 자꾸 손이 간다는 열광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일상에 활력을 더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롯데웰푸드 젤리셔스 짱셔요 미니로 짜릿한 신맛을 경험하세요. 목 컨디션이 저조하신가요? 늘 아껴 먹다 순식간에 사라져 아쉬웠던 목캔디. 온 가족이 즐기기엔 늘 부족했던 양, 이제 걱정 마세요. 롯데제과 목캔디 허브민트 217g 대용량 하나로 모든 고민을 종결합니다. 압도적인 용량으로 온 가족이 언제든 시원하고 상쾌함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모과 엑기스와 12가지 프리미엄 천연 허브 성분이 지친 목을 편안하게 케어하며 청량한 민트향으로 입안을 완벽하게 리프레시해드립니다. 이제 목 건강 관리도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웰니스 루틴으로 업그레이드하세요. 실제로 이 아이템을 경험하신 분들은 목이 칼칼하거나 건조할 때 즉각적인 릴리프 효과를 경험했다며 환절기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압도적인 용량으로 온 가족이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 가성비는 물론 가심비까지 완벽하다는 극찬이 쏟아지고 있죠. 이제 온 가족의 목 건강과 상쾌함을 롯데제과 목캔디 허브민트 대용량으로 한 번에 all kill하세요. 프로페셔널한 당신의 퍼포먼스를 저해하는 순간의 졸음과 집중력 저하, 이제 롯데웰푸드 확 깨는 졸음번쩍 껌 울트라 파워로 해결하세요. 당신의 넥스트 레벨 집중력을 위한 궁극의 솔루션입니다. 강력한 페퍼민트와 멘톨의 압도적 쿨링 임팩트는 입안과 코를 시원하게 리프레시하며 자일리톨 30%와 카페인 과라나 추출물의 스마트한 시너지가 졸음을 즉각 해소하고 집중력을 최대로 boosting합니다. 스마트한 휴대성으로 언제 어디서든 강력한 각성 효과를 경험하세요. 실제 유저들의 리얼 후기에서도 그 효과는 명확히 검증되었습니다. 운전 중 필수템, 타검 대비 압도적인 효과와 가성비라는 극찬과 점심 후 나른함이나 야근 시 눈이 번쩍 뜨이는 강력한 자극이 최상의 컨디션을 선사한다는 만족감까지 수많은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롯데웰푸드 확 깨는 졸음번쩍 껌으로 당신의 하루를 업그레이드하고 최상의 퍼포먼스를 경험하세요.